자, 오늘은 낭만에대하야 에피소드 2 들어갑니다. 오늘 급하게 만들었어요. 그냥 후다닥 만들어 봤어요. 완성은 미완성인데 이대로 갈 것 같아요. 꼬창지기의 낭만에대하야 그 두 번째 이야기. 여러분은 오늘도 역시 이 세상 가장 처음으로 이 노래를 듣게 됩니다. 낭만에대하야 에피소드 2. 저녁 하늘 붉게 물들일때 이 거리는 옛날 그대로인데 낡은 가로등 아래 서성이며 이 마음은 다시 그대 곁으로 바람 속에 그대 이름쓰며 그대 없는 빈자리가 커져만 가네. 그때 우리 웃음소리 떠올리면 시간을 거슬러 떠나가네. 햇살처럼 따스했던 그 순간 내 마음 깊은 곳에 새겨져 있어 바람처럼 쳐간 날들 속에서도 그 기억은 영원히 빛나겠지. 비 내리는 골목길을 걷다가 창가에 비친 내 모습 속에 희미한 불빛 아래 멈춰서며 이 노래는 그대 부르는 소리 젖은 어깨에 그대 생각 떠올라 그대와의 날들이 아직 살아 그 시절의 따스함이 나를 감싸 지금도 내 마음은 울리네. 햇살처럼 따스했던 그 순간 바람처럼 스쳐간 날들 속에서도. 아이, 감사합니다. 자, 또 맥주 한잔 먹으러 가야지. 신나게 바로 보세요.